안녕하십니까, 롯데마니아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 일 롯데 대 기아 부산 사직구장 경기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롯데는 나균안이 선발 출격을 했는데 오늘 나균안이가 육 이닝 삼 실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지만 저번 등판하고 같이 또 오늘도 중간 계투진이 동점을 허용하면서 시즌 육 승 달성에 실패를 했습니다. 실패를 했는데 오늘 뭐 나균안이 육 이닝 삼 실점 퀄리티 스타트는 했지만 오늘 제가 계속 보면서 어 나균안이가 유인구 피칭을 많이 한다. 제가 개인적으로 참 싫어하는 투수가 그런 투수입니다. 유인구 투수. 유인구로 배트 나오게 하는 투수 있죠. 그런 투수 상당히 싫어합니다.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뭐 결, 결정구 때 떨어지는 거 유인구로 삼진 잡는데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초구 뭐 둘째구 막 이렇게 원 스트라이크 머리 잡을 때 유인구로 잡는 투수들 있잖아요. 정말 싫어합니다. 결정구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결정구로 뭐 떨어지는 변화구 이런 거는 상당히 좋은 거죠. 근데 초구 뭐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잡을 때 떨어져. 오늘 나균안이가 그런 피칭을 많이 했거든요. 꽤 했거든요. 그리고 어, 결정구도 그렇게 좋아, 좋지 않았습니다. 뭐 가운데 들어가는 것도 있고 뭐 솔직히 다행히 어찌됐든 어, 운이 좀 따라주면서 육 이닝을 소화했는데 아, 올 시즌 뭐 나균안이가 이렇게 유인구 피칭한 거는 제가 봤, 제가 볼 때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원래 뭐 나균안 같은 경우는 상당히 공격적인 피칭을 하는 투수인데 아, 오늘 참 유인구 피칭 많이 하더라고요. 참 하여튼 뭐 어찌됐든 투수들은 유인구 피칭하면 정말 좋은 투수도 되지 못할 뿐더러 올해 프로에서 오래 살아남기 힘듭니다. 솔직히 말해가지고. 그러니까 뭐 나균안이가 뭐 계속 원래 공격적 피칭을 하는 투수이기 때문에 뭐 하다 보니까 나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뭐 하다 보니까 뭐 사람이 하다 보면 그렇게 해서 그런 피칭도 하는 날도 있죠. 그러니까 나균안 다음 등판에는 좀 뭐 유인구 피칭 이런 거는 이제 절대로 앞으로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뭐 그래도 또 오늘도 육 승 달성에 실패했지만 뭐 다음 등판에 뭐 또 육 승을 할 수 있으니까 다음 등판에는 좀, 어, 공격적인 피칭으로 정말, 어, 잘 던져가지고, 어, 시즌 육 승 달성할 수 있게 어, 해주시기 바랍니다. 하여튼 오늘, 하여튼 오늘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롯데가, 어, 제가 오늘 기록한 거는 감독 때문에 질 뻔했던 경기입니다. 오늘 뭐 제가 공격을부터 말씀드리자면 뭐 제가 오늘 칠 회 초부터 제가 중계를 했지만, 어, 구 회 말에 제가 일 사, 아, 구 회 말에 무사 일 루에서 전준우 희생번트 때렸는데 희생번트 안 됩니다. 안 되는데 결국은 또 볼넷으로 나왔고 구 회 말에 무사 일, 이 루 때 안치홍 희생번트 때렸는데 희생번트를 댔는데 결국 또 번트 자세 미리 안치하면서 결국 또 투 스트라이크 먹었습니다. 결국, 결국 뭐 안치홍이도 볼넷으로 걸어 나갔지만 그리고 육 회 초에도 육 회 초에도 무사 일, 이루 했거든요. 무사 일, 이루인데, 아, 윤동희가, 아, 근데 원래 윤동희한테는 희생번트 시키거든요. 그런데 왜 희생번트를 안 시켰냐? 제 개인적인 생각은 뭐냐면 오늘 윤동희가 오 번으로 기용됐거든요. 삼, 사, 오 번한테는 웬만하면 기-, 희생번트 안 시킵니다. 참 이해가 안 갑니다. 오늘 구 회 말에도 일 점만 내면 이기는 경기입니다. 맞잖아요. 뭐 이 점, 삼 점 내면 뭐, 뭐, 뭐가 좋습니까? 일 점만 내면 이길 수 있는 경기인데. 맞잖아요. 그래 정석대로 가고 하면 되는데 참 답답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수비로 보면 팔 회 초에 무사 일 루에서 김진욱 투수, 이때는 투수 교체 상당히 잘했어요. 김진욱이가 한타자 상대하고 나서 제가 제구가 안 된다, 바꿔야 된다 그러니까 이때 바로 바꿨습니다. 김상수로 바꿨는데, 어, 김상수가 팔 회 초에 일 사 일 삼 루에 투수 교체를 했는데 이때 안 했습니다. 안 했는데 다행히, 어, 삼진으로 잡았거든요. 삼진으로 잡고 바로 김원중이로 교체해가지고, 어, 김원중이가 뭐 잘 막았습니다. 그래가 오늘 김원중이가 구 회에도 어, 막아주면서 오늘 구 회 노진혁이가 끝내기 안타 때리면서 육 대로 승리하면서 오늘 승리 투수가 됐는데, 아까 제가 김원중이도 투구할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왜 백오십 가까이 던지는 마무리 투수가 변화구로 그래 많이 던지냐고. 아까 그래 소크라테스도 초구에 한 가운데 잡아놨는데 땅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참 저는 납득이 안 갑니다. 납득이 안 가. 이런 거는 투수 코치 배영수가 이야기를 안 하는 건지 참 답답합니다. 답답해. 어찌됐든 오늘도 제가 뭐 질뻔 이길 수 있는 경기는 제가 말씀드린다니까 편안하게 이길 수 있는 경기를 왜 자꾸 서튼 감독은 어렵게 이기려고 하는 건지 정말 납득이 안 갑니다. 솔직히 말해가지고 납득이 안 가는 게 한두 개, 한두 가지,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그래도 매번 하면 참 납득이 많이 안 갑니다. 납득이 많이 안 가. 정말로. 아, 저 서튼 감독 참 희한합니다. 희한해. 정말로 희한합니다. 왜 그랬는지. 아, 어찌됐든 만루에도 안타 때려봐야 한 점밖에 안 들어옵니다. 한 점만 내면 이기는 경기를 뭐 한다고 그렇게 강공으로 가면서, 어? 어찌됐든 오늘도 제가 봤을 때는 선수들한테 맡겨가지고 그냥 선수들이 점수 내가 이긴 겁니다. 아니었으면 뭐 어찌됐든 뭐, 어, 안 된다 아닙니까? 어, 선수 아니었으면 못 이기는 경기 아닙니까? 결국 오늘도 구승민이가, 어, 칠 회에 올랐는데 구승민이도 안 좋아 보였는데 계속 던져. 어제, 오늘도 구승민이 일 이닝 일 실점 했지만 실점 더 할 수 있었습니다. 우리 조화가 뭐네. 김, 구승민이가 안 좋으면 좀 바꿔야 된다고. 뭐 구승민도 그렇고 어, 뭐 다른 투수들도 제가 안 좋으면 바꿔야 된다고. 뭐, 뭐 구승민이나 이런 투수는 안 올라가지고 좀 안 좋더라도 끌고 가는 날은 있습니다. 날은 있는데 그런 날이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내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뭐 어느 정도 교체 타이밍 잘 맞춰주다가 뭐 어느 날에는 뭐 또 그냥 뭐 교체 안 하고 간다 뭐 이런 돌발이 나올 수도 있는데 서튼 감독 경기 운영은 돌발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뭐 어쩌다가 나오는데 제가 지적하면 내가 또라이죠. 안 그렇습니까? 아, 정말 전체적으로 경기 운영한 거 보면 답답한 경기였습니다. 오늘 경기도 결국은 그냥 선수들한테 맡겨놓은 겁니다. 선수들한테. 선수들한테 맡겨놓고, 아, 뭐 선수 잘해주면 이기는 거고 못하면 어쩔 수 없다 이런 식으로 경기 운영했잖아요. 참 답. 그래서 내가 오늘 감독 때문에 질 뻔했던 경기라고 체크를 해놓은 겁니다. 하여튼 그래도 오늘 아, 노진혁이가 구 회 말 일 사 만루에서 어, 끝내기 우측 담장 맞추는 어, 끝내기 안타로 롯데가 육 대 오로 승리했는데 앞에 무사 만루에서 윤동희가 친 타구가 아, 좌측 펜스 살짝 벗어나는 파울 홈런이 됐는데 아, 그게 안으로 들어왔으면 윤동희가 막 처음 결승타도 하고 만루 홈런 프로 들어와서 처음 만루 홈런도 기록할 수 있었는데 참 안타깝습니다. 하여튼 그래도 노진혁이가 뒤에서 어, 끝내기, 끝내기 안타를 떼주, 때려주면서 롯데가 육 대 오로 승리하면서 어, 오늘 위닝 시리즈를 확보했습니다. 위닝 시리즈. 오늘 뭐 내일 저도 위닝 시리즈인데 내일 이기면 스윕으로 갈 수 있으니까 하여튼 뭐 내일은 롯데는 한현희가 올라오고 저 기아는 이의리가 올라오더라고요. 이의리가 올라오는데 하여튼 뭐 이의리는 상당히 뭐 어찌됐든 공격적으로 들어오는 투수이기 때문에 제구가 근데 극과 극입니다. 잘 될 때는 잘 되다가 안 되면 와, 장, 답 없습니다 진짜. 그리고 내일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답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롯데가 기아한테 구 회 말 노진혁의 끝내기, 어, 우전 안타로 우측 펜스 맞는 우전 안타로 끝내기 안타로 육 대 오로 승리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